음. 이거 들고 있으니까 범죄자 같네. <laughs> 어, 부흥교구 여기 보고 하는 거 맞아요?
네.
어, 부흥교구 지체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지난 일 년 동안 아, 돌아보면 계속 여러분은 저에게 있어 선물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하지 않은 순간이 한순간도 없었고 어, 웃지 않았던 순간이 한순간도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예, 아, 줘야 할 것들을 다 주지 못하고 가는 것 같아서 어, 미안한 마음, 음, 죄책감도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좋은 기억만 안고 감사만 안고 어, 떠나갑니다. 새로운 교구에서 저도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다할 겁니다. 여러분도 남겨진 자리에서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 해주시기를 부탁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기는 우리가 광야에서 만난다고 할지라도 그곳에서 서로 웃으면서 어, 만날 수 있기를, 그렇게 축복해 줄 수 있기를 아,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있어서 정말 정말 기뻤고 감사했습니다. 아, 모두 평안하십시오. 샬롬.
안녕하세요. 저는 카리스 임마누엘 교구를 섬겼던 김병규 목사입니다. 제가 어, 주님의 계획하심에 따라서 분당교회 청년부를 섬기는 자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딱 이 년 동안 어, 카리스에 있었습니다. 어, 이 년을 돌아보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축복받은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어, 기억할수록 모든 행사들, 한 명 한 명의 지체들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고요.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많이 성장시켜 주신 것 같고, 또 우리 카리스의 또 우리 교구의 한 분 한 분께서 저의 긴 설교도 잘 들어주시고 많이 순종해 주시고 해주셔서 제가 그래도 조금은 성장해서 이제 또 다른 곳에서 섬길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잊지 못할 거고요. 카리스 그리고 우리 임마누엘 교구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시는 것 저는 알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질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섬겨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리면 아침마다 큐티하는 거 까먹지 마시고 이 시대에 재정의 청지기로 살아주시고 십자가의 복음으로 충분한 예수님만 자랑하는 우리 카리스의 모든 형제 자매들, 그리고 어 제가 마음 다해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임마누엘 교구 한 분 한 분 다 되시기를 마음껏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어디 가든지 예수님만 자랑하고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어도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년 동안 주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카리스와 또 아가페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저에게 카리스는 은혜였고 또 아가페는 사랑이었습니다. 이렇게 귀한 분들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추억 또 귀한 사역 가슴에 잘 품고 음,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는 같은 자리에서 늘 돌다가 새로 만날 거니까 나중에 만날 때 건강하시고 또 서로 귀한 모습, 믿음의 비전과 꿈을 이룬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유영재 전도사입니다. 어, 잠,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말을 까먹었네요. 어, 아, 녹화, 녹화 중인가요? 잠, 잠, 네, 잠시만요.
아, 괜찮아요.
잠시만요. 음. 할렐루야, 어, 여호수아 교구를 섬겼던 이왕재 전도사입니다. 어, 이번에 또 하나님 부르심을 받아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게 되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어, 카리스 온 지 이제 육 개월이란 시간 밖에 되지 않았는데 참으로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한 것처럼 굉장히 편안하고 너무나도 어, 좋았던, 그리고 또 기억이 많이 남는 사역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함께 하지 못한다는 것에 굉장히 아쉬움도 크지만 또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있기에, 어, 또 하나님을 기대함으로써 네, 이렇게 또 인사를 남깁니다. 우리가 있는 곳은 다를지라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 부르신 그 소망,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어, 하나로 연결되어지기에 또 어디에 있든 간에 서로 중보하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너무나도 귀한 섬김에 감사드리고요. 이 부족한 종을 너무나도 잘 따라와 주신 여호수아 식구들에게 너무나도 감사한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 오시는 목사님과 또 즐겁고 신나고 기쁜 사역 할 수 있기를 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